네, 안녕하세요. 일프로입니다. 오늘 12월 1일 월요일이고요. 오늘도 휴림로봇 종목 이어서 보겠습니다. 네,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 되니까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잊지 말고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오늘 내용도 되게 중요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겠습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영상 길지 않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선물까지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휴림로봇 저번 주 금요일부터 좀 반등 흐름 보여주면서 오늘은 장중에 이제 플러스 10%까지 찍고 윗꼬리 좀 길게 달아주면서 좀 변동성을 좀 보여주면서, 네, 저번 주 금요일 날과 같은 좀 보합으로 장 마감을 했는데요. 네, 방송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 마지노선, 이 장대양봉 하단 라인에 지지라인, 여기까지의 조정은 제가 조금 열어두자고 했고, 이 밑으로는 주가가 안 빠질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올라가면 이제 신고점을 깨고 100% 이상 수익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 네, 이평선을 좀 보시면요. 저번 주 금요일 날 5일선과 11선까지 좀 안착해 주면서 추가적인 좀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현재 5일선까지 안착해 주면서 강력한 이 상승 신호가 나왔죠. 현 구간은 우리한테는 기회라는 거고 타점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 방송 보시는 분들만큼이라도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죠. 지금 많은 개인분들이 현 구간에서 매도를 해도 제 방송 보시는 분들만큼이라도 매도 구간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고요. 이 기회인 이유까지 오늘 방송에서 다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현 구간 얼마, 매수 매도 얼마라고 제가 다 알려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수익을 이끌어 가시고요. 오늘 영상도 좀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재 보시면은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엘리엇 파동으로 이 5개의 파동으로 움직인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렸고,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 총 5파동이 움직이는 그림으로 나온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현재 보시면 1파동, 2파동, 3파동, 4파동까지 나왔고, 마지막 상승 파동에 5파동을 현재 올라타고 있는 구간입니다. 네, 추세를 볼 때는 당연히 이제 전고점은 물론이고 목표 주가 3만원까지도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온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올라가고 있는 현 추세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게 뭘까요? 현 구간 상승하고 있는 5파동 구간에서 우리가 이제 실시간적인 수급을 확인하시면서 현재 반등하는 구간에서 어디에서 전략적으로 이 매수를 진행해야 되고 이 매도를 진행해야 되는지, 자, 이게 가장 현재 중요한 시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겠죠. 네, 현재 개인분들 물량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 현 구간 제가 직접 적어드릴게요. 이 매도 금지 구간이고 좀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게끔 제 영상 댓글에 매도 금지라고 댓글 한 번씩 작성해 주시고요. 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실시간 수급 창고도 보시면은, 자, 지금 우리 어디 보셔야 되죠? 신한 보시면 오늘 매도 물량 많습니다. 이 창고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물량들을 던져내고 있다라는 게 제가 문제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신한보다 우리가 주목할 게 이 미래에셋과 키움증권인데요. 이 두 창고가 이제 공매도 창고죠. 이 창고들에서 순매수의 물량들을 가져가는 것도 좋은데, 보시면은 매수 강도가 죽었다가 이제야 다시 매수 강도가 점점 살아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이 구간에서 좀 물량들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우리가 좀 경계할 필요가 있고요. 이 공매도의 물량 유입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오늘 신한 같은 경우에는 좀 자체적으로 좀 보유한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좀 분할로 드러내고 있는 움직임, 이런 패턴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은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네, 제가 말씀해드렸던 고점은 분명히 나올 것이고 지금 같은 신호가 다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우리가 분할 매도에 대한 준비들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같은 기준을 지켜나가면서 매매할 때 가장 확률 높은 결과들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현 구간은 앞서 말씀했다시피 지지라인 잘 지켜주고 있고 우리가 이제 홀딩을 유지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우리가 월봉으로 좀 보시면요. 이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이 V자 반등 패턴이 계속해서 물량을 매집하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과거에도 보시면 이미 그 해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전에 이 종목이 1,000원대에서 반등이 나와줬을 때 무려 5,000원대까지 오른 걸 볼 수가 있고요. 잠깐 조정을 받다가 그 다음에 2차 신고가 돌파가 나왔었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반등이 나와주다가 조정을 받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 12,000원대까지 신고가 돌파해주는 모습 보였고, 자, 그러면 이번에도 똑같죠. 이 12,000원 신고가 돌파 이후에 앞에 제가 말한 대로 똑같이 신고가 12,000원을 넘는 이 V자 반등 추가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요, 최고가 12,320원보다 그 위를 훨씬 더 뚫어놓을 수 있는 한 번 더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추세가 올라가고 있는 반등 추세잖아요. 현 구간에서 12,000원대까지 가더라도 얼마죠? 이 100% 이상 수익이 가능하죠. 네, 저는 휴림로봇이 앞으로 전망이 너무나도 좋을 걸로 보이고 있고요. 신고가 돌파 이후에 3만원까지 충분히 나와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제 영상 댓글에 이제 신고가 돌파 또는 주주분들께서 좀 원하시는 목표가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제 영상 댓글에 이제 파이팅 넘치는 원하시는 목표가 한 번씩 작성 부탁드리고요. 네, 저는 현 구간에서 못해도 이제 200% 이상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휴림로봇이 앞으로 강력한 반등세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요. 체결 분석을 보시면 현재 매수 비율이 43%로 반대로 매도 비율이 57%인데 사실상 이 정도의 매수 비율이면 주가가 거의 10% 빠져주는 게 일방적이지만 현재 보시면 거의 보합인 상태이죠. 그만큼 이제 가격 방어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다는 거고요. 이 매도세를 충분히 방어해줄만 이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기회를 확실하게 잡는 이 세력들이 있다는 거고요. 그러면 도대체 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지, 지금 같은 변동성 구간에서 이 저점 라인 타점을 잡고 이 매수 비율이 왜 43%가 되는 건지 우리 여러분들께도 확실하게 체크를 해봐야겠죠. 네, 휴림로봇 외국 차트를 같이 볼 건데요.
이 외인들의 포지션에 따라서 이제 공매도가 나갈 수가 있고 혹은 이 매수로 전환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죠? 이 외인들의 물량을 받치게 되면은 굳이 공매도를 칠 이유가 없죠. 주가도 이렇게 안 떨어질 거니까. 자, 그런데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이 이 순매도양을 계속해서 늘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만들면서 좀 견고한 흐름을 만들고 개인들의 물량을 털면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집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만큼 지금 구간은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조정에 좀 반가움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네, 이런 부분들을 저와 함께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혼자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자, 지금은요, 무조건 추격 매수로 들어가는 것보다 실시간적인 이 차트 흐름, 이 수급 흐름, 호가 흐름, 우리가 하나하나 좀 면밀하게 살펴보면서 이 정확한 타점을 잡고 이 타점대로 대응하는 게 필수이겠죠. 자, 그러면 결국에 이 세력의 선택을 읽어내는 게 곧 우리의 수익의 핵심 포인트이다. 앞으로도 조정이 나온다고 한다면 우리에게는 기회로 적용될 수가 있고, 돌파 흐름이 나온다고 한다면 이 돌파 흐름을 올라타야 되겠죠. 네, 그래서 주주분들께 확실한 매수 매도 이런 목표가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매수 가격을 공유해드리면서 좀 비중이 얼마가 있다라고 한다면 좀 어떻게 담아야 되는지까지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 한 가지입니다. 주주분들께서 이번 휴림로봇 흐름 안에서 나는 진짜 이 수익을 보고 싶다, 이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타점을 잡고 싶다 하시면 실시간적으로 바뀌는 시장 흐름 안에서 제가 알려주는 타점 내용 바로바로 읽으셔야 돼요. 네, 제가 휴림로봇 소통방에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타이밍이랑 다시 한번 조정을 줄 때 매수하는 타이밍까지 이 소통방에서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소통방 입장하실 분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한번 띄워드렸습니다. 010-2068-4471번 이 번호로 휴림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 정확한 휴림 로봇에 좀 대응 전략을 잡아드릴 수 있는 건 결국 저고요. 자, 지금 바로 영상 정지 누르신 다음에 휴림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서 좀 확실한 타점과 전략 내용을 받아갔으면 좋겠고, 간혹 가다가 이제 소통방 입장이 좀 불가피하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문자로 입장이라고 두 글자 추가로 남겨주시면 아, 소통방 입장이 좀 불가피하신 구독자분이시구나라고 생각하고 이 문자로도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주는 내용과 같이 얼마 매수, 얼마 매도 이런 대응과 전략 내용을 이 문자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네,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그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좀 기준점을 잡아드리고자 이 성공 투자를 원하는 사람으로서 대가성 바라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만큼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지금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게 바로 지수 흐름인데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단기간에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사실 단기 상승폭이 커졌다라는 건 그만큼 되돌림 리스크까지 커졌다라는 뜻인데요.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 현재 현물 주식을 들고 있으시죠? 현물 주식만 들고 있으시면 조정 구간에서 큰 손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선물 거래, 즉 지수 거래입니다. 보통 현물 거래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오를 때만 이 수익을 내곤 하지만 이 선물 거래는 좀 다른데요. 네, 지수 거래는 시장의 전체 흐름을 따라가기 때문에 개별 종목처럼 이런 특정 악재나 호재에 휘둘릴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네, 그리고 장세가 흔들릴수록 오히려 지수거래가 갖고 있는 장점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죠. 네, 예를 들어서 코스피, 코스닥 같은 지수는 개별 종목하고 다르게 이 상장 기업 전체를 반영하기 때문에 특정 기업의 악재가 나오더라도 지수 자체가 급격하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장세가 좋지 않고 흔들릴 때일수록 종목보다 이 지수 거래가 훨씬 유리하다 이거죠. 이 지수가 빠져도 오히려 우리가 숏 포지션만 잡는다라고 한다면, 네, 다시 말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위험한 구간을 앞두고 있을 때는 롱이 뭐예요, 주주분들? 상승이죠. 숏, 하락을 좀 적절하게 활용한다라고 하면은 주식 손실을 방어하면서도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그런 유일한 무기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특히나 이번처럼 코스피 지수가 단순히 고점 근처까지 끌어올려진 지금과 이 같은 시기에는 단순히 주식만 들고 가는 것보다 이 지수 거래를 병행하는 게 훨씬 더 현명적인 전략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현물만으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위험관리 그리고 수익 극대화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둘 다 병행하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게 베스트고요. 네, 실제로 이전 기사에서도 이런 흐름이 확인됐습니다. 삼성전자 8만원 돌파하자 관련 콜옵션은 26배 급등했다. 우리가 이 기사만 보더라도 확실하게 알 수 있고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하죠. 단기간에 지수가 급등하게 된다고 한다면 현물만 들고 투자하시는 우리 개인분들은 불안한 반면에 이 지수나 상품을 활용하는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리스크를 기회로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인 거죠. 네, 여러분들 주식이 재테크잖아요. 근데 재테크를 하는 이유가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이 돈을 버는 재테크 방식에는 종목을 사는 것 이외에도 지수거래 방식만 알면은 좀 활용하기 쉬운 증시 상황에서는 이걸로 훨씬 더 수익을 보기가 쉽다 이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영상에서 너무 길어져서 다 설명드릴 수 없지만 이 지수거래에 대해서 더욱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위에 상단에 개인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068-4471번 이 번호로 지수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실제로 어떻게 위험을 방어하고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제가 구체적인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서 말했다시피 대가성 바라는 거 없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도 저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 소액으로도 자금 늘릴 수 있는 선물 하나 준비해 왔는데요. 이게 어떤 거냐면요. 100만원으로 6개월 만에 6,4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금전적 요구하는 리딩방이 아닌 제가 직접 운영하는 100% 무료 소통방으로 매일 장 시작 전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 2개에서 3개 추천해드리고 있고, 하루에 최소 5% 이상 매일 수익 가능하시고 월 수익률도 최소 100% 이상 가능하십니다. 우리 주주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투자금 100만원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매달 최소 100%씩 복리로 수익금을 계좌로 불려간다면 6개월 후에는 6,400만원 출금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6개월 차부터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매달 수익금 6,400만원씩 출금하셔서 생활비나 비상금, 저축이나 다양하게 원하는 곳에 자유롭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6개월 이후마다 출금하신 6,400만원으로 제가 알려드린 종목으로 매매를 하시면서 더욱더 수익을 챙기시고 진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 주주분들은 주식을 시작하신 이유가 뭐예요? 월급만으로 부족하니까 만족이 안 되시고 근로소득 외에 진짜 수익을 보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단순히 종목만 공유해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종목이 나왔을 때 그 기다리는 기준과 이유, 이런 확실한 종목의 신호를 읽는 방법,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제가 타이밍까지 같이 알려드리면서 공부하시는 방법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단타의 핵심이자 출발점이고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2068-4471번, 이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구독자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보통 개인으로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매매 또는 고점에서 물려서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해요. 보통 한 종목에 오랫동안 물리고 계시면 기회비용도 이를 뿐더러 차익 실현이 불가능해요. 남들은 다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나는 매일같이 물린 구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 제가 종목 하나하나 다 케어해 드릴 겁니다. 네, 저도 주식시장에서 오래 있으면서 우리 간절한 주주분들의 이런 고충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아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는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실전 매매를 우리 주주님들이 쉽게 같이 하실 수 있고, 만약 라이브 방송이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신다라고 하면 제가 직접 문자로 당일 종목 매수 매도 타점을 문자로도 직접 보내드립니다. 네, 소통방에 오셔서 제가 올려드리는 타점만 보셔도 신뢰가 생기실 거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6개월 정도 저와 함께 하시다 보면 저 없이도 혼자서 매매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실력까지 쌓으시게 될 거고요. 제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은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 기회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이 기회를 우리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010-2068-4471번, 네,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